김용빈 씨는 얼굴도 잘생기시고 노래도 잘하고 나이가 어리셨을 때 아이돌 생각은 안 나셨어요?
아이돌 하자고 사실 중1 때 또 SM에서 이수만 선생님이 연락이 오셨어요.
왔죠? 제안이. 네.
<laughs> 뭐 그룹이 지금 이제 엄청 유명해졌어요. 그 그룹이.
뭔데요?
얘기할 순 없지만 거기에 합류를 하지 않을래라고 했는데 아니다.
네. 이야.
제 방송할 때 찾아오셨어요.
네. 네.
아니다. 저는 트로트를 하겠다. 그랬었습니다.
샤이니 그룹. <laughs> 떠봤는데 네, 떠봤는데 넘어오셨네요.
소연 씨 좀 눈치가 너무 빠른데요. <laughs> 네, 맞아요.
네. 아니, 근데 이수만 선생님이 그럼 직접 오신 거예요?
네네네.
와.
또 SM에 제가 또 한 번 또 간 적도 있어요.
근데 왜 거절하셨어요?
저는 트로트가 너무 좋아가지고 안 한 거를 아직도 후회는 안 하는 것 같아요.
네. 네.
늘 트로트를 평생 할 거고, 네, 죽을 때까지 80대에서도 저는 트로트를 할 겁니다.
네. 아니, 그러면은 트롯 가수로 SM에서 좀 키워달라고 하면 안 돼요?
네. 거기는 이제 트로트를 안 하더라고요.
네.
거의 뭐 아이돌을 해서 트로트를 해주시면 안 돼요.
네.
이러니까 안 된다고, 우리는 아이돌 위주로 한다고. 그래가지고 아, 그러면 선생님 죄송한데 저는 트로트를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랬었어요.
와, 지금 만약에 김용빈 씨가 그때 아이돌로 되어 계셨다면은 어땠을까요?
네, 지금 또 지금이랑 또 다른 모습을 또 하고 있지 않을까요?
댄서 춤추면서 샤이니의 빈으로 활동했을 것 같다고.
네네네. <laughs>
<laughs> 아, 그 아이돌 인사법 있잖아요. 뭐, 둘, 셋! 막 이렇게 하는 거.
저희는 샤이니입니다. 뭐 이렇게 뭐 또 하지 않았을까요?
네. 근데 그 그룹이 이제 막 정말 활동을 많이 하는 걸 보고 좀 아쉽거나 그런 생각은 안 드셨어요?
전혀 그런 생각은 없고요.
네.
뭐 트로트가 이제 저는 어릴 때부터 했었으니까 뭐 트로트가 힘들고 그런 것도 있지만 모든 장르가 또 안 힘든 게 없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이 트로트는 어느 부분 어느 누구나 나이가 들면 트로트를 듣게 돼요.
네. 네.
이게 한이 있는, 우리의 한이 있는 노래예요.
네.
트로트는.
우리 김용빈 씨도 한이 좀 많으신가요?
저는 한이 진짜 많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
<laughs>